자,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이일 <clears throat> 월요일 빛난 아침 샤이니 모닝의 노원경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밤새 잘 주무셨나요? 오늘 월요일 첫 아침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모든 샤모 식구 여러분, 어, 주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부어지는 시간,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 드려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찬송가는 사백구십구 장입니다. 사백구십구 장. 찬양하겠습니다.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수많은 심령 멸망하겠네. 그 누가 갈까 주의 복음 들고 생명을 구원하는 곳으로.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구원의 문은 넓게 열렸으니 십자가 군병 일어나거라. 너희의 힘을 하나로 뭉쳐서 죄악의 쇠사슬을 끊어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왜 너는 멸망 길을 가려느냐. 주 음성 듣고 응답하여라. 널 구원하여 예수 죽었으니 생명의 참된 복음 전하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온 천하 만민 승리의 그날에 영광과 찬송 주께 드리네. 속죄함 입어 구원받았으니 기쁘게 할렐루야 부르세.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아멘. 자, 오늘 찬, 어, 말씀은 오늘부터 에스더서 들어갑니다. 에스더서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에스더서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음. 같이 읽겠습니다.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은 일이다. 아하수에로는 인도에서 에디오피아에 이르기까지 백스물일곱 지방을 다스린 왕이다. 아하수에로 왕은 도성 수산에서 왕위에 올라
나라를 다스린 지 삼 년째 되던 해에 모든 총독들과 신하들을 불러서 잔치를 베풀었다. 페르시아와 메대의 장수들과 귀족들과 각 지방 총독들을 왕궁으로 초대하며
자기 왕국이 지닌 영화로운 부요와 찬란한 위엄을 과시하였다. 잔치는 여러, 여러 날 동안 무려 백팔십칠 일이나 계속되었다.
이 기간이 끝난 뒤에 왕은 도성 수산에 있는 백성 외국인 귀족천을 가리지 않고 모두 왕궁 정원 안뜰로 불러들여서 이레 동안 잔치를 베풀었다.
정원에는 흰 실과 붉은 실, 털실로 짠 휘장을 쳤는데 그 휘장은 대리석 기둥의 은고리에 흰 실과 보랏빛 실로 꼰, 끈으로 매달았다. 화반석과 백석과 운모석과 흑석으로 덮인 바닥에는 금과 은으로 입힌 의자들이 놓여 있었다.
술잔은 모두 금잔이었는데 모양이 저마다 달랐다. 왕이 내리는 술은 풍성하였다.
그날은 여, 어전 음주법을 따르지 않았으므로 많이 마시고 싶은 사람들은 많이, 적게 마시고 싶은 사람들은 적게 마셨다. 그것은 왕이 모든 술 심부름꾼에게 마실 이들이 원하는 만큼 따라주라고 지시하였기 때문이다.
와스디 왕후도 부인들을 초대하여 아하수에로 왕의 그 궁궐 안에서 잔치를 베풀었다.
이레가 되는 날에 왕은 술을 마시고 기분이 좋아지자 자기를 받드는 일곱 궁전 내시 곧 므후만과 비스다와 하르보나와 빅다와 아박다와 세달과 가르, 어, 가르가스에게 이르기를
와스디 왕후가 왕후의 관을 쓰고 왕 앞으로 나오게 하라고 명령하였다. 왕후가 미인이므로 왕은 왕후의 아름다움을 백성과 대신들 앞에서 자랑하고 싶었던 것이다.
그러나 와스디 왕후는 내시들에게 왕의 명령을 전하여 듣고도 왕 앞에 나오기를 거절하였다. 이 소식을 들은 왕은 화가 몹시 났다. 마음속에서 분노가 불같이 치밀어 올랐다.
왕은 곧 법에 밝은 측근 전문가들과 이 일을 의논하였다. 왕이 법과 재판에 관하여 잘 아는 이들과 의논한 것은 그 나라의 관례였다.
왕 앞에는 가르스나와 세달과 아드마다와 다시스와 메레스와 마르스나와 므무간 등 페르시아와 메대의 일곱 대신이 있어서 늘 왕과 직접 대면하여 의견을 나누었는데 그들은 나라 안에서 벼슬이 가장 높은 사람들이었다.
대신들을 시켜서 전달한 아하수에로의 왕명을 와스디 왕후가 따르지 않으니 않았으니 이를 법대로 하면 어떻게 처리해야 하오?
므무간이 왕과 대신들 앞에서 대답하였다. 와스디 왕후는 임금님께만 잘못을 저지른 것이 아니라 아하수에로 왕께서 다스리시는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신하와 백성에게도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왕후가 한 이 일은 이제 곧 모든 여인에게 알려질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여인은 여인들은 아하수에로 왕이 와스디 왕후에게 어전에 나오라 하였는데도 왕후가 나가지 않았다고 하면서 남편들을 업신여기게 될 것입니다.
페르시아와 메대의 귀부인들이 왕후가 한 일을 알게 되면 오늘 당장 임금님의 모든 대신에게도 같은 식으로 대할 것입니다. 그러면 멸시와 분노가 걷잡을 수 없이 되풀이될 것입니다.
그러니 임금님만 좋으시다면 와스디 왕후가 다시는 아하수에로 임금님의 어전에 나오지 못하도록 법령을 내리시고 그것을 페르시아와 메대의 법으로 정하여 고치지 못하도록 하셔야 할 줄 압니다. 그리고 왕후의 자리는 그 여인보다 더 훌륭한 다른 사람에게 주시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왕의 칙령이 이 큰 나라 방방곡곡에 선포되면 낮은 사람이고 높은 사람이고 할 것 없이 모든 여인이 저마다 자기 남편에게 정중하게 대할 것입니다.
왕과 대신들은 그의 말이 옳다고 여기고 왕은 즉시 므무간이 말한 대로 시행하였다.
그렇지? 왕은 그가 다스리는 모든 지방에 조서를 내렸다. 지방마다 그 지방에서 쓰는 글로, 백성마다 그 백성이 쓰는 말로 조서를 내려서 남편이 자기 집을 주관하여야 하며 남편이 쓰는 말이 그 가정에서 쓰는 일상 언어가 되어야 한다고 선포하였다. 아멘. 자, 오늘부터 에스더서입니다. 에스더서. 음. 에스더서는 페르시아 아하수에로 왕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고레스 칙령으로 스룹바벨이 일 차 바벨론 포로를 귀환하고 스룹바벨과 함께 일 차 포로가 귀환이 되고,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이 건축할 때, 건축될 때 또 에스라가 이 차 포로들을 데리고 온 시점, 그 사이 정도의 시간으로 추정을 합니다. 주전 사백팔십육 년에서 사백육십오 년 사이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스더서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에스더서의 전체에 있어서 하나님이라는 호칭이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에스더서 전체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친히 돌보시고 이끄신다는 것을, 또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셔서 선택하시고 세워가시는 그 이야기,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는 일들을 어, 담고 있습니다. 한 사람, 페르시아에 살고 있는 에스더를 선택하시죠. 그녀를 통해서 유대인들의 몰살 위기를 모면하고 모든 백성들, 자신의 백성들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놀라운 섭리와 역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믿음의 결단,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의 순종을 통해서 죽음에 처한 나라와 백성들을 살리게 됩니다. 자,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거대한 은혜의 물결을 이 땅 가운데로 계속적으로 흘려보내고 계십니다. 그 흐름을 아는 자들, 그 흐름을 타는 사람들은 그 은혜 속에 몸을 담궈서 살아가게 되죠. 하나님의 흐름과 우리의 몸과 마음과 우리의 길을 하나로 맞추는 삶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아하수에로 왕이 페르시아의 여름궁전이죠. 수산궁에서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는 인도에서 에디오피아에 이르기까지 백이십칠 지방을 다스리는 거대한 왕국의 왕이 됩니다. 애굽과 바벨론의 반란군들을 진압하고 그 전쟁에서 어, 이기고 돌아온 지, 그래서 즉위에서 삼 년째 되는 해다라고 나와 있죠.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해서 백팔십 일 동안 왕궁에서 잔치를 벌립니다. 백팔십 일 동안 매일매일 잔치를 벌리는 어마어마한 일 아닙니까? 자신의 나라의 영화로움과 또 부귀, 그리고 그 왕의 위엄을 나타내기 위한 큰 잔치였지만 육 개월이나 계속된다는 것은, 어, 이것은 너무한 일이죠. <laughs> 이례, 어, 이례적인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는 페르시아 왕궁과 아하수에로 왕의 부와 사치를 과시하는 일이었습니다. 백팔십 일이 지나서 그 파티의 기간, 백팔십 일 동안의 잔치를 벌이고 난 이후에 또 수산궁에서 잔치를 벌립니다. 애프터 같은 거죠. 뒤풀이죠. 파티 파티 파티입니다. 이번에는 왕궁에 있는 백성들을 위해서 왕궁 후원, 어, 후원의 뜰에서 잔치를 벌립니다. 이때 왕후인 와스디도 자신의 사람들을 불러서 잔치를 베풀게 됩니다. 이에 칠 일째 되는 날 왕은 왕후 와스디에게 왕후의 관을 쓰고, 정제라 그러죠. 왕후의 관을 쓰고 왕 앞으로 나오라 라고 명합니다.
자신의 왕후의 아름다움을 어, 모였던 사람들, 백성과 대신들 앞에서 자랑하고 싶었던 거죠. 그러나 이를 왕후가 거절합니다. 어명을 거절한 것입니다. 이를 듣고 왕 아하수에로는 몹시 화가 나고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그래서 이에 법관들을 모아서 의논을 하게 됩니다. 이 사람들은 메대 바사 지역에서 제일 높은 지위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 중에 한 사람 므무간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어, 왕이 왕후의 명, 어, 왕의 명을 왕후가 거절한 것을 만약에 나라 안과 이 모든 여인들에게 알려지게 되면 왕의 명을 거절한 왕후를 또한 그대로 둔다면 이제는 이 나라의 모든 여인들이 남편들을 업신여길 것입니다. 그리고 나라의 모든 대신들의 아내들도 그런 식으로 대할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는 어전에 나오지 못하도록 어명을 내리십시오 라고 결정하고 얘기합니다. 또한 페르시아 메대의 법으로 정해야 된다고까지 이 모인 사람들이 법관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정해야 한다 왕에게 어, 의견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왕후 와스디는 폐위를 하고 다시는 이런 전례를 남기지 말 것. 그리고 왕후의 자리는 이보다 더 훌륭한 왕후를 세우는 것으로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결정하고 이를 정합니다. 어, 이를 전해들은 왕은 좋다, 좋게 여깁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이제 여기에서 마쳐지게 됩니다. 이십이 절까지 일 장 말씀입니다. 자, 여기에 이 스토리 안에서 나와 있는 이제 결론, 왕후의 자리가 비게 됩니다. 자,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나는 모든 배경들이 이루어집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이끌어 가시고 나타내시고 보여주실 일들이 남게 됩니다. 어, 가끔, 어, 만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지내? 라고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어, 그때 아무 일도 없어, 뭐 별일 없어, 잘 지내고 있어, 맨날 똑같지요 라는 대답을 하는 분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매일 똑같지요. 오늘 우리의 하루가 아무 일 없이 지나가는 것 같지만, 매일매일 똑같은 일들이 지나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하루하루를 통해서 보이지 않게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뜻, 우리를 향하신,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일들을 하나님은 묵묵히 지금도, 어, 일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시고 계십니다. 어, 왕의 폐위, 왕후의 폐위가 우연처럼 보이겠지만 에스더가 왕후가 되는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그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인간들의 역사, 인간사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그 일들을 사람의 손에서 마치 어리석고 또 공허한 듯 보이는 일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손에서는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고 그분의 뜻을 이루어내시는 배경과 발판이 됩니다. 화려한 궁 안에서의 일이지만 사람들의 일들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에 일희일비할 것도 아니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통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이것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두는 것이 신앙인의 자세일 것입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음, 우리의 삶 가운데 보이지 않는 손길로 도우시고 돌보시고 이루시고 이끌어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어, 오늘도 알아차리고 또 경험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보이지 않는 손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묵묵히 우리의 갈 길을 걸어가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의 만남들을 통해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는 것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믿음의 발걸음일 것입니다. 그 발걸음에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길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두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샤이니 액션입니다. 내 삶 가운데 지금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은 무엇일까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지금 하시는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고 계시구나, 이렇게 이끌어가고 계시구나 라고 감지하는 일들이 있으십니까? 그 일들을 위해서 오늘 어, 기도, 우리 기도 시간에 이 일들, 하나님께서 하시고 계신 것이라고 느껴지고 감지가 되는 그 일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샤이니 액션은 어, 기도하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 인도하시는구나 라고 감지되는 일을 위해서 기도하기. 오늘의 샤이니 액션입니다. 자, 기도할게요. <clears throat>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기도가 우리의 삶에서 끊임없이 일어나게 해주세요. 주님과 대화하는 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그치지 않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알게 하시고 또 주님의 인도하시는 손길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돌보시고 이끌어 주시는 주님, 어, 오늘도 우리를 주님께 의탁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나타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에스더서가 시작되고 또 어제 주일부터는 아브라함 시리즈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을 선택하십니다. 우리 한 사람을 선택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일들과 하나님의 뜻을 함께 이루어 가시길 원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나라 일들, 그리고 우리 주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오늘 하루 또 놀라운 주님의 역사 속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샤이니 데이입니다. 주님의 진리의 빛을, 그리고 생명의 빛을, 사랑의 빛을 세상 가운데 비추는 그러한 빛나는 날 샤이니 데이가 되십시오. 자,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각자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과 더 깊은 교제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